국제라이온스협회 355-C 지구.
그럼 잠시 후 제26차 합동봉사다짐대회 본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내민 및 라이온 가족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수광클럽 창마 라이온스클럽 소속 총무 정성만 라이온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함께 진행을 맡은 한빛 라이온스클럽 총무 신은주 라이온입니다.
국제라이온스협회는 1917년 멜빈 존스에 의해 탄생되었으며 215개 국가 49,968개 클럽 140만여 명의 라이온이 활동하고 있고 명실공히 세계 최대의 봉사단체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지역사회와 전 세계 모든 곳에서 일상적인 봉사활동에 대한 사명을 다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뜻깊은 제26차 합동봉사다짐대회를 맞이하여 축하와 격려를 해주시기 위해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참석하여 주신 내외 귀빈과 라이온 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환영과 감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라이온 및 네스 여러분, 어려운 여건 속에도 사랑과 봉사로 지역 발전의 선도적 역할을 다하고 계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지금부터 국제라이온스협회 355C지구 4AB지역 제26차 합동봉사다짐대회 입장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라이온 가족 여러분, 지구 임원, 지구 임원 및 회장단의 입장이 있을 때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제26차 합동봉사다짐대회 시작을 알리는 대회기와 4AB 지역을 상징하는 지역기, 그리고 대회장이신 국제라이온스협회 355C지구 제4A지역 4B지역 부총재단의 동시 입장이 있겠습니다. 4A지역 부총재 장지영 라이온, 4B지역 부총재 박현영 라이온 동시 입장. 라이온 및 네스께서는 모두 일어나 뜨거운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대회장이신 창원 천주클럽 소속 장기영 라이온과 창원 한빛클럽 소속 박현영 라이온은 지역 클럽 간의 단합과 봉사하는 라이온의 위상과 발전을 위해 헌신적인 노력은 물론 특히 오늘 제26차 합동봉사다짐대회가 있기까지 물심양면으로 노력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총재 두 분 사장으로 내빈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둘, 셋!
라이온 및 넷 여러분께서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각 지대별 피켓을 순으로 지대위원장과 클럽을 상징하는 클럽기와 함께 회장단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박현영 부총재께서는 잠시 자리해 주시고 4A 지역 장경 부총재께서는 한 걸음 앞으로 나와주시어 입장하는 각 클럽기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입장하실 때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4A 지역 1지대위원장 최동열 라이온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입장!
4A 지역 1지대위원장 최동열 라이온은 창원 중앙클럽 소속으로 제19대 회장을 역임하였으며 평소 온화한 성품으로 참 봉사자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고 있으며 클럽 발전과 지구 발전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시는 라이온입니다.
다음은 4A 지역 1지대 소속 클럽 입장이 있겠습니다. 먼저 창원 해산 라이온스클럽 입장이 있겠습니다. 창원 해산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해산 라이온스클럽은 1999년 7월에 창립하여 봉사는 실천으로 해산은 사랑으로라는 슬로건으로 제23대 장영숙 회장을 비롯한 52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여성클럽입니다.
이어서 창원 중앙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중앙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중앙라이온스클럽은 2003년 3월에 창립하여 나눔의 행복이라는 슬로건으로 제21대 박광민 회장을 비롯한 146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창원에서 가장 큰 클럽입니다.
이어서 남창원 라이온스클럽 입장이 있겠습니다. 남창원 라이온스클럽 입장.
남창원 라이온스클럽은 2003년 6월에 창립하여 함께하는 봉사, 배려하는 라이온이라는 슬로건으로 제20대 박찬재 회장을 비롯한 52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클럽입니다.
이어서 서창원 라이온스클럽 입장이 있겠습니다. 서창원 라이온스클럽 입장.
서창원 라이온스클럽은 2004년 5월에 창립하였으며 라이온처럼 라이온답게 우리는 서창원이라는 슬로건으로 제19대 이광일 회장을 비롯한 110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클럽입니다.
이어서 창원 유니 라이온스클럽 입장이 있겠습니다. 창원 유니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유니 라이온스 클럽은 2020년 10월에 창립하여 초심의 마음으로 우리는 봉사한다라는 슬로건으로 제2대 진보경 회장을 비롯한 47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여성클럽입니다.
다음은 4A지역 이지대 입장이 있겠습니다. 먼저 4A지역 이지대원장 원정숙 라이온 입장입니다. 입장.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4A지역 이지대원장 원정숙 라이온은 진선미 클럽 소속으로 16대 회장님을 역임하였으며 클럽 발전과 지역 발전을 위해 헌신 노력하시며 특히 오늘 합동봉사 다짐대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헌신 노력을 다하셨습니다.
이어서 창원 라이온스클럽의 입장입니다. 창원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라이온스클럽은 1978년 4월 창립하였으며 봉사하면 즐겁고 신나게 생활처럼이라는 슬로건으로 제44대 김정혜 회장을 비롯한 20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클럽입니다.
다음은 창원 색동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색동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색동 라이온스클럽은 1991년 11월 창립하였으며 함께하는 봉사, 아름다운 라이온이라는 슬로건으로 제31대 최성화 회장을 비롯한 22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여성클럽입니다.
다음은 동창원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동창원 라이온스클럽 입장.
동창원 라이온스클럽은 2004년 1월에 창립하였으며 아름다운 세상 만들기에 봉사로 함께하는 라이온이라는 슬로건으로 제19대 류시혁 회장을 비롯한 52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클럽입니다. 이어서 창원 진선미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진선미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진선미 라이온스클럽은 2005년 4월 창립하였으며 화합하며 함께 나누는 아름다운 봉사라는 슬로건으로 제18대 이경숙 회장을 비롯한 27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여성클럽입니다.
이어서 창원 천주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천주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전주 라이온스클럽은 2007년 6월 창립하였으며 From Heart to Heart Serve라는 슬로건으로 제16대 강동화 회장을 비롯한 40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클럽입니다.
이어서 창원 명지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명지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영지 라이온스클럽은 2018년 5월 창립하였으며 함께라서 더 아름다운 봉사라는 슬로건으로 제5대 조민숙 회장을 비롯한 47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여성클럽입니다.
4A 지역 부총재님, 지대위원장님, 클럽 회장님들은 한 줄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힘찬 사자후로 내빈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둘, 셋.
입장을 마치신 회장님들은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라고, 이어서 다음은 4B 지역 입장이 있겠습니다.
먼저 4B 지역 1지대 입장입니다. 장기영 부총재께서는 잠시 자리해 주시고 4B 지역의 박현영 부총재께서는 단상에 한 걸음 앞으로 나오셔서 4B 지역 1지대 클럽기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4B 지역 1지대위원장 진봉현 라이언 입장입니다. 입장!
4B 지역 1지대위원장 진봉현 라이온은 창원 대암 라이온스클럽 소속으로 제16대 회장을 역임하였으며 항상 온화한 미소로 클럽 발전과 회원 및 지역 발전에 헌신 노력하고 계시며 특히 지대위원장으로서 항상 솔선수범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다음은 새창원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새창원 라이온스클럽 입장!
새창원 라이온스클럽은 1977년 7월에 창립하였으며 말 한마디보다 실천하는 라이온이라는 슬로건으로 제45대 김영태 회장을 비롯한 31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클럽입니다.
이어서 창원 용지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용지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용지 라이온스클럽은 1992년 11월에 창립하였으며 어두운 곳에 웃음과 광명을 이라는 슬로건으로 제30대 문정호 회장을 비롯한 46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클럽입니다.
이어서 창원 대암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대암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대암 라이온스클럽은 1992년 11월에 창립하였으며 낮은 자세로 실천하는 봉사라는 슬로건으로 제25대 김경호 회장을 비롯한 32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클럽입니다.
이어서 창원 성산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성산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성산 라이온스클럽은 2001년 7월에 창립하였으며 적극적인 참여로 봉사의 실천은 지금이라는 슬로건으로 제22대 유혜진 회장을 비롯한 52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여성클럽입니다.
이어서 창원 나누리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나누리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나누리 라이온스클럽은 2012년 2월에 창립하였으며 기쁘게 즐겁게 의미있게 함께하는 봉사라는 슬로건으로 제11대 김수진 회장을 비롯해 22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여성클럽입니다.
이어서 창원 가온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가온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가온 라이온스클럽은 2018년 1월에 창립하였으며 함께하는 실천하는 봉사라는 슬로건으로 임난영 제5대 회장을 비롯해 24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여성클럽입니다.
이어서 창원 한마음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한마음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한마음 라이온스클럽은 2020년 10월에 창립하였으며 진심으로 봉사하고 사랑하자라는 슬로건으로 권정미 초대회장을 비롯해 22명이 라이온으로 구성된 여성클럽입니다. 다음은 4B 지역 2지대 클럽 입장이 있겠습니다. 먼저 4B 지역 2지대 위원장 황희철 라이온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입장!
4B 지역 이지대위원장 황희철 라이온은 창원 제1 라이온클럽 소속으로 제40대 회장임을 역임하였으며 남다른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과 지대위원장으로서 지역민의 화합과 지역사랑을 몸소 실천하고 있는 라이온입니다.
다음은 창원 제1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제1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제1 라이온스클럽은 1990년 10월 창립하였으며 우리는 봉사한다라는 슬로건으로 제32대 김원국 회장을 비롯한 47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클럽입니다.
이어서 창원 한빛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한빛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한빛 라이온스클럽은 1999년 11월 창립하였으며 하나된 마음으로 신나는 봉사라는 슬로건으로 제23대 한학선 회장을 비롯한 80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여성클럽입니다.
이어서 창원 공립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공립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공립 라이온스클럽은 2001년 3월 창립하였으며 봉사를 실천하는 라이온이라는 슬로건으로 제22대 박영민 회장을 비롯한 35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클럽입니다.
이어서 창원 아카데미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아카데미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아카데미 라이온스클럽은 2002년 2월 창립하였으며 작은 정성, 큰 봉사라는 슬로건으로 제21대 정경재 회장을 비롯한 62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클럽입니다.
이어서 창원 백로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백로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백로 라이온스 클럽은 2009년 11월 창립한 클럽으로서 화합과 단결로 봉사하는 라이온이라는 슬로건으로 제13대 박지훈 회장을 비롯한 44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여성 클럽입니다.
이어서 창원 한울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한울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한울 라이온스 클럽은 2011년 1월 창립한 클럽으로서 행복한 봉사, 아름다운 한울이라는 슬로건으로 제12대 김영수 회장을 비롯한 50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여성 클럽입니다.
이어서 창원 청마 라이온스클럽 입장입니다. 창원 청마 라이온스클럽 입장.
창원 청마 라이온스 클럽은 2020년 9월 창립하였으며 함께 갑시다. 아름다운 봉사의 길로라는 슬로건으로 제2대 고재경 회장을 비롯한 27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된 클럽입니다. 네, 부총재님, 지대위원장님, 클럽 회장님께서는 일렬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힘찬 사자후로 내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둘, 셋.
입장을 마치신 4B 지역 지대위원장, 클럽 회장님들은 자리에 앉아주시고 장기영 부총재님과 박현영 부총재님은 단상에 나오셔서 창마 라이온스 클럽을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본행사의 주관클럽인 창원 창마클럽 라이온스 클럽 입장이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힘차게 맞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본대회 주관클럽인 창마 라이온스 클럽 입장입니다. 창마 라이온스 클럽 입장.
창원 창마 라이온스클럽은 2005년 5월에 창립하였으며 창의적 봉사로 신뢰받는 창마 라이온이라는 슬로건으로 제17대 박준우 회장을 비롯한 72명의 라이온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캄보디아 해외봉사 오지마을 우물시추 사업, 시골학교 학용품 봉사 및 도서관 건립사업, 마을잔치사업, 창원시 자원봉사단 취약계층 김치봉사사업, 각종 장애인 무용공 고아원, 자립센터 쌀봉사, 국제대회 필수 참가 등을 펼치며 역동적인 활동을 하고 있는 모범적인 클럽입니다. 라이온 및 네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행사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기 위해 애써주신 창마클럽 회원님들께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힘찬 사자후로 내빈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둘, 셋! 다음은 4AB 지역 전 지역 부총재 입장이 있겠습니다. 4강이 라이온의 전 지역 부총재 입장입니다. 입장!
여러분, 제26차 합동봉사다짐대회를 개최하는 오늘까지 열심히 수고하신 전 지역구청장 여러분께 감사의 의미를 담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힘찬 사자후로 내빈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둘, 셋.
다음은 국제라이온스협회 355C 지구 임봉암 총재를 비롯한 박찬만 사무총장, 표성자 재무총장 외 지구 임원 여러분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라이온 가족 여러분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장!
임봉암 지구총재께서는 사랑과 화합으로 함께하는 라이온이라는 슬로건으로 참된 라이온상 구현과 104개 클럽 5천여의 라이온의 수장으로서 감동적인 봉사를 통해 지역사회의 아름다운 변화를 추진하고 지구 중심의 봉사사업을 열정적으로 추진하고 계시며 지구 전 라이온이 함께 동참하여 봉사할 수 있게 노력하고 계십니다. 라이온 가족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총재님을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힘찬 사자후로 내빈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둘, 셋.
이상으로 입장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신 라이온 여러분의 노고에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